기출베스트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주어지고 요것의 근이 이일 때라고 했어요. 그럼 이라고 하면 일단 이를 대입했을 때 성립하겠죠. 자, 그럼 대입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져요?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. 다른 한 근을 x equal b라고 했으니까 a의 값을 먼저 구한 다음에 다시 원상복귀한 후 이 차 방정식을 푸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러한 형태의 문제가 되겠는데 단 조건이 뭐예요? A 값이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풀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직접 x equal 이를 대입하게 되면 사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일 equal 영이 되겠네요. 자, 요것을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고 정리를 해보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에 이렇게 더하면은 플러스 삼인데 마이너스 일을 곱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삼 equal 영이 되겠네요. 자, 요거 인수분해 되게, 되나요? 일 곱하기 삼이 되는데 플러스 이가 돼야 되니까 위쪽에다 마이너스를 줘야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 마이너스 일에 a 플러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고요. a의 값은 얼마가 나오죠? 마이너스 삼만 취합니다. 왜 그렇죠? a의 값이 영보다 작다고 했으니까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 상황에서 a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 나왔으니까 다시 어디다가 처음에 식에다가 뭘 해요? 대입을 하셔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x제곱 마이너스, 아, 플러스죠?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은 마이너스 구가 되겠고 얘가 구니까 마이너스 십 equal 영이 되는데 요거 이 곱하기 오로 인수분해 되고 플러스 삼 더해서 플러스 삼이 되려면 아래쪽에, 아니 위쪽에 마이너스, 그래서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오 equal 영으로 이렇게 이와 같이 인수분해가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x는 뭐 이 또는 x equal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데 이 한 근이 이미 x equal 이는 나왔으니까 다른 한 근이 요 녀석이 되겠죠. 즉 b는 얼마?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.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죠? 마이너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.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